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같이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부터 우리 예수님께서 여성들에게 관심을 갖고 여성들과 관계 속에서 사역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누가가 많이 드러내고 있는 부분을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르다와 마리아 이 두 자매가 베다니에 사는데 그의 오빠 나사로와 함께 거주하는데 늘 우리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들을 때 이 베다니 마르다 마리아 집에 들르셨습니다. 언제든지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면 환영하고 맞이하는 그런 자세였는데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 듣고 어, 마르다가 자기 집으로 영접해서 음식을 만드는 일에 바쁘고, 마리아는 항상 주님을 만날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 발치 아래 앉아 그의 말씀을 듣는 이런 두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주님을 섬기는 두 유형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르다는 바쁜데 주님 발 아래 앉아서 말씀만 듣고 있는 이 마리아가 못마땅해서 주여 내 동생으로 하여금 나를 좀 돕도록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면서 불평을 하는 투로 말을 하니까 예수님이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는 이 말씀, 우리 여성도들은 물론이고 우리는 이 말씀을 반복해서 자주 듣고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음, 하나의 그냥 이야기로만 들을 것이 아니라 유독히 요한복음에도 잠깐 소개는 되고 있지만 여기같이 구체적으로 말씀이 소개되고 있지 않는데 누가가 유독히 이런 부분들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 시대에 남녀노소 빈부 귀천 민족 등을 뛰어넘어 예수님은 온 세상의 구주이시고 특히 소외되고 있는 그런 여인들에게까지도 이제 관심을 갖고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데 우리가 집중해 봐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다 했을 때, 잃어버린 자라고 할 때에 당시에 그 무시당하고 또는 소외되고 비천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유독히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어, 복음을 전하시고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마르다의 봉사 유형과 마리아의 봉사 유형 두 가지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는데, 마르다의 봉사 유형은 첫째, 주님을 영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강렬했습니다. 그래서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했다. 삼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누가 오면 환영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보통 이렇게 평범하게 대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마르다는 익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을 존귀하게 여기고 이렇게 또는 어 그 나사로 오빠를 나중에, 에, 나중에 일이지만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 오빠까지도 살릴 만큼 참, 그리고 어, 그런 에, 은혜를 입히지만은 지금 이 말씀은 나사로 오빠를 살린 후에 그것에 감사해서 지금 이렇게 맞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평소 예수님과 친분이 있으셨고 예수님의 그 은혜 아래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예수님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있지요. 그 누구보다 예수님 하면 꿈속이라도 한번 만나봤으면, 그리고 내가 어, 주님 품에 갈 때 가장 사랑하는 그이 그분, 우리가 그런 사모하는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럴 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마쳐지는 이 말씀처럼 우리는 주님을 언제든지 사모하고 맞이할 이런 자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마르다의 봉사 유형은 정성을 다해 주님을 대접했다고 우리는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준비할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좀 더 주님을 잘 대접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것은 참 좋은 일이고 우리가 본받아야 할 복된 일입니다. 그런데 마리, 마르다의 태도에 문제점이 있는 것은 짤막한 두 구절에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을 맞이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음, 먼 길에 오셨으니 쉬면서 음식도 자시라고 한 가지라도 더 준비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왜 참 잘못된 일이겠습니까마는 지금 마르다는 마리아와 자기를 비교하면서 어 사십 절에 보면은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너무나 당연한 말인 것 같지만은 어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렇게 두 번 나오는 것은 매우 친근한 마음도 있으시고 에, 또한 다급한 그런 필요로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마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예. 이제 마리아의 그 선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마르다는 어, 주님에게 드리려고 하는 것보다 주님으로부터 받아야 할 은혜를 선택했어야 하는데 자신이 드리려고 하는데 분주해서 주님이 항상 거기 머무를 수도 없고 어, 기회가 항상 있는 것도 아닌데 먼저 해야 할 일, 또 많이 귀중하게 여겨야 할 시간 배정을 잘 했어야 하지 않을까. 이 마르다가 어, 뭐 잘못한 것은 아니지만은 어, 지금 더 많은 것을 주고자 분주했다는 것이지요. 적당하게 해야 할 것인데, 예. 그러면서 또 동생과 자기와의 관계에서 동생에게 예, 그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예, 마르다의 약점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마리아가 선택한 것을 통해서 마르다와 비교해 보면서 마리아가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첫째로 마리아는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경청하는 그런 자리로 자기 자신을 그는 어, 주님의 발치 아래 그의 말씀을 듣더니 그랬습니다. 제가 주석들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런 표현을 해놨어요. 마리아의 말씀 경청은 마르다의 음식 준비보다 더 차원 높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을 자신이 선택했다. 그래서 그 어떤 것에도 방해를 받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더 차원 높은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 듣는 것으로 자신이 표현을 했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여성도님들이 참 주일날 음식 만들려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거 참 예, 잘하는 일이고 열심으로 봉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미리 잘 토요일 날까지 하시고 주일날 아침에 그 시간에 잘 맞춰서 해야죠. 예. 이번에 제가 이제 솔직히 아내가 그 담당이었잖아요. 근데 한 십 분인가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이 제 마음이 들었었어요. 한 가지라도 더 마지막 그것을 할 수밖에 없어서 그랬다. 왜 오늘 늦게 들어오대? 목사는 여기 딱 서 있으면 우리 성도님들이 예배가 이미 시작됐는데 어떤 분은 또 나가서 물 한 잔을 또 그 시간에 또 마시려고 또 가지러 가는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 늦게 들어오신 분이 있어요. 그때 저는 한편으로 마음이 좀 싸늘해요. 이해는 가지만 무엇이 중요한지 그 한 타임이라도 주님과 땡 하는 시간과 함께 끝나는 시간까지 딱 앉아서 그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것이 집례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도 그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그러지 않겠어요? 환담하는 시간도 있고 음식 먹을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우리가 시간을 잘 구별해서, 그래서 어쩌든지 여러분 빼앗기지 마십시오. 오늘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시자요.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아. 그래서 우리는 한정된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시간은 흘러갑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지 이십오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시간 중에 여러분들이 바쁜 일과 중요한 일이 있지요. 그럼 우리는 되게 바쁜 일을 막 하다 보면 중요한 일을 놓쳐버리고 나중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물론 우리는 바쁜 일, 우선 바쁜 일을 해야 하지 않냐. 근데 이게 중요한 일인가? 그걸 한번 생각을 해야 한다고 말이죠. 생명과 같이 중요한 일인가? 시급한 일인가? 아, 시급하다는 건 바쁘다는 뜻도 되겠습니다. 중요하다는 의미를 두고 우리는 그 시간 배정을 먼저 하지 않으면은, 어, 할 수 없는 일. 물론 또 나중 해도 충분한 일은 나중에 해야겠죠. 그러니까 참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하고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 마리아가 지금 우리가 그 상황은 다 알 수 없잖아요. 구체적인 표현이 나오지 않고 몇 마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린 다 알 수 없지만, 아, 음식 만드는데 좀 도와주고 나중에 말씀 들으면 좋지 않겠냐 그러지만은 나중에 말씀 들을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그 한 타임이라도 지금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야 하지 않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마리아가 너무나 분별력이 없잖아요. 아니, 지금 음식 만들어서 대접하는 것이 더 시급하지. 어, 말씀 듣는다고 발 아래 앉아 있어? 그렇게 음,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자기에게 주어진 이 시간, 주님과 관계 아래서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를 선택할 줄 알았고, 또 우리가 이 본문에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은, 당시에 여성들은 랍비들 아래에서 말씀을 배울 수 없도록 돼 있었답니다. 그만큼 여성들을 무시하는, 그러니까 남성들이나 말씀을 배우지 여성들은 말씀 배울 기회가 가정에서 남편한테 배워야지 랍비들 발 앞에 앉아서 말씀을 듣는다, 회당에 나가서 말씀을 듣는다, 이런 그 기회가, 이런 그, 그, 어, 관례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셔서 랍비들에게서 들을 수 없는 훌륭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발치 아래 앉았다. 이 말은 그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뜻하는 행동이랍니다. 저는 이 주석을 살피고서 새로운 것을 깨달았어요. 아하, 당시에 남성 위주의 시대로 남성들이나 제자 됐지. 예수님 보세요. 다 제자가 열두 명이 남자잖아요. 그런데 비록 제자는 안 삼았을지라도 여성에게 예수님은 관심을 갖고 말씀을 전했고, 마리아는 이 기회가 아니면 내가 예수님에게 말씀을 들을 수가 없다. 나는 그의 제자의 자세로 지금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듣겠다고 하는 이걸 선택했다는 것이에요.
그 근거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을 보면 바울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교육을 받았다. 그 문화라고 하는 단어가 발 아래, 그런 단어의 원문의 단어가 같다고 주석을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 점을 우리가 유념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에 우리 예수님이 마리아를 칭찬했던 겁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어차피 선택하며 삽니다. 예. 그런 말이 있지요. 십 년의, 아, 순간의 선택은 뭐 옛날에 금성 제품에 십 년을 좌우한다 그랬는데, 어, 우리는 사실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셨지만 우리가 응답해서 오늘 또 이 새벽을 여러분은 선택하셨습니다. 그거 아닙니까? 자유지 않습니까? 아니, 난 피곤해. 피곤하니까 나는 오늘 자줘야 돼. 물론 너무 피곤하시면 주무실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나는 이 피곤을 이기고 오늘 이 한 시간을 선택하리라. 그리고 여러분은 선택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여기 나왔습니다. 중요성을 여기다 부여한 겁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여러분은 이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잠깐의 시간이지만 이것이 소중하다고 여러분이 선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우습겠죠. 그러나 우리는 좋은 편을 택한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에서와 야곱을 생각이 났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어머니 모태로부터 계시를 받은 대로 내가 장자의 명분을 받았다고 하는 것, 이것을 잃지 않으려고 수단 방법이 잘못됐지만 그 축복을 받아내려고 애썼던 그 야곱을 하나님은 예, 그의 그, 어, 열정을 하나님은 받으셨고, 얍복강에서도 그는 어땠어요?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예, 놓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하는 이, 이걸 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바로 이 한 시간을 선택했듯이 나의 일생의 삶 속에 나는 주님이 먼저입니다. 주님과 나는 큐티의 시간, 기도의 시간, 말씀 묵상의 시간, 이렇게 어차피 우리는 선택하며 살아야 하죠. 그러지 않으면 떠내려가 버립니다. 여러분도 예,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나는 마르다의 유형인가, 여러 가지로 분주해서 이거더다 저거더다 중심이 없이 살아가고는 있지 않는가, 목적 없이 살아가지는 않는 줄 압니다마는 하루하루 무엇이 중요한가, 오늘 내가 하루 어떻게 살았는가, 어떻게 살 것인가, 늘 너무 물론 그러는 것에 조바심을 가지란 말이 아니라 질서 있는 시간으로 여러분이 떼어놓고 시간 선택하고, 그래서 말씀 안에서 주님 만나는 시간, 이걸 우선시하시고 살아가시길 부탁드립니다.